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자, 요 먼로를 가짜 집을 주려고 하는데요. 요 먼로, 사연 많은 먼로입니다. 제가 요 녀석을 아마 모란장에서 샀을 거예요. 모란장에서 사가지고 쌍둥이로 키우다가 문제가 생겨서 진짜 오랫동안 뿌리를 기다렸던 그 먼로 애기들입니다. 그런데 자, 유월 구일날 이렇게 심어줬는데요. 아우, 진짜 요 아이는 제가 요거 진짜 살리려고 진짜 여기 엉덩이 밑을 바짝 파내갖고 생장점 많이 드러냈었어요. 근데 이렇게 살려갖고 이렇게 살려서 분갈이 했다가, 아유, 이 애시당초 요거는 문제가, 어머 어머 세상에 너무 기특하고 이뻐 죽겠네. <laughs> 이 녀석은 뿌리가 진짜 한두 가닥 딱 났을 때 제가 여기다 분갈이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 화분에 그대로 이렇게, 아우 착하다, 이쁘다, 기특하다, 세상 이렇게 사랑스럽지 않은, 아우 사랑스러워, 사, 사, 사랑스럽지 않을 수가 없는 요 애기. 자, 자 이제 헤어지자. 세상에 뿌리가 이렇게 잘랐네. 진짜로 이 먼로가 여러분 뿌리를 뭐 제가 거의 진짜 몇 개월 동안 기다렸던 그 먼로 맞아요. 어, 여기서 왜 이러냐고요? 아, 괜찮아요. 어, 왜냐면 뿌리에 문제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지금 작아서 이렇게 놨어요. 주변으로 여기가 그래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옛날에 그 파냈던 그 모양새가, 얘는 진짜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진짜 기특하다. 와, 정말 잘났다. 이런 뿌리들 확인 한번 했고요. 분갈이를 하는데 이 뿌리를 여러분 다 가져갈 필요는 없어요, 사실은. 어, 그래서 조금 다시 또 잘라주려고 합니다. 어우, 기특하다. 자, 요 정도 뿌리만 가져가겠습니다. 여기도 자, 요 정도 뿌리만 가져가겠습니다. 요 먼로는 제가 요 제가 행복한 꽃그릇 언박싱했던 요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겠습니다. 깔망을 깔고요. 배수층으로 좀 아, 가벼운 휴가토가 어디로 갔는지 찾을 수가 없어서 배수층 재활용을 합니다. 다른 화분에 있었던 자, 가벼운 돌을 넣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분갈이를 짱짱, 촉촉한 짱짱이에요. 이 촉촉한 짱짱이 하나를 딱 넣고, 여기서 이제 맨 처음에 심어줄 때부터 그냥 한 집에다가 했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지금은 드는데 그때는 그 생각을 못했어요. 그냥 그때는 이렇게 해서 뿌리 사이사이로 흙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할 때 뿌리가 다칠까봐 걱정이신 분도 계신데요. 잘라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사장님들이 핀셋을 막 이렇게 쑤싯쑤싯 할 때, 아니 저렇게 애지중지 호호 불면서 손질한, 어, 뿌리가 무색하게 왜 저렇게 <laughs> 저렇게 하시는 거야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요 그런, 그런 어떤 그 상처는 이 분갈이에서 요 아이가 화분의 활착을 잘 해야 한다는 커다란, 커다란 우리의 목표에 아무것도 아닌 거였어요. 그거는 진짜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여러분은 뿌리 활착에 두셔야 되는 거지, 그런 사소한, 사소한 그런 거에 목표를 중요하게 포인트를 두시면 안 됩니다. 제가 그랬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오늘 터프하죠? <laughs> 자, 여기다가 이제 마사를 얹어 주겠습니다. 마사는 요새 대세인 중마사를 얹어봅니다. 저도. 대, 이거 중마사 아니고 더 큰 마사인가? 왜 이렇게 사이즈가 커 보이죠? 어머나? 뭐야? 중마사 이거 맞아? 중마사 아닌 거 아니야? 오, 바위 덩어리 같네 이거. 어, 그래. 어이구야. 다시 좀 생각을 좀 <laughs> 다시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우, 이 먼로 진짜 속 끓으면서 그 뿌리 날 때 기다렸던 게 진짜 한 근 팔 개월 가까이 기다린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분갈이 마쳤고요. 음, 요거 뿔, 요거 괜찮거든요. 화분 다시 써도 돼서 요걸로 그냥 마감할래요. 마감이 아니라 요걸로 배수층을 만들어서 쓰겠습니다. 이거, 이거를 잠깐 우리도 뽑아놔야 되는데. 음. 음. 자, 화분은 이번에도 요거, 아, 이게 더 크네. 이렇게 큰 거에다 해도 되나? 여기다가는 좀 그런가? 여기다가 할까요? 요거 그대로 배수층으로 그대로. 자, 먼로는 예쁘게 키우시기 위해서는요, 약간 상면에서도 물마름이 조금 빠른 그런 화분으로 좀 선택을 해보세요. 이렇게 탁탁 치면 촥촥 내려갈 것 같은데도 여전히 조금 덜 내려가는 게 성향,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아, 드디어 이 먼로에게 제대로 된 집을 주고, 이제 여기에서 얘도 이제 묵힐 거예요. 이제 별탈 없이 컸으면 좋겠는데 예전에 푹 팠던 그 목대가 아직 남아있어 갖고 살짝 걱정이에요. 아까 보니까 거기가 약간 습하고 곰팡이 같은 게 피어있는 것 같은데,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뿌리가 이미 다 났기 때문에 빨리빨리 성장을 해서 얘가 좀 목대를 좀 만들어주면서 거기에서 좀 벗어나야 되는데, 어머, 이거 앞모습인데, 아유, 이렇게 삐뚤어져 갖고 어떡해? 나중에 예뻐지겠죠? <laughs> 아유, 화분 앞모습하고 아, 앞하고 또 다르네. 그냥. 자, 이렇게 요 먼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아, 진짜 이 쌍둥이 먼로 초보다가 둘 다 똑같이 쌍둥이 아니랄까봐 똑같은 곰팡이병에 걸려갖고 제가 요거 진짜 살리려고 많이 노력했었습니다. 결국에는 살려내서 이렇게 제대로 된 집까지 하나씩 찾아줬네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